뭐 신고는 안 하지만은.
뭘 잠깐만.
어? 어, 이거 뭔 버그지? 이거? 이거 라인만 케어하면 무조건 이기지. 라인 싸움으로 가면. 오, 심했다, 뭐야.
트랩 필인데 저거? 아,
그러게, 힐 밴에 프리인데.
건방지게 펄스 딱 왼쪽에 트랩?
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 트랩.
왼쪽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셋.
나이스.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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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나이스. 어, 거점. 뭐야, 나이스.
어, 그쵸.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라인 낙사 라인 낙사.
나이스. <laughs> 루트바. 리얼. 그리고.
어, 이거 조졌다.
오. 죽었다. 리얼 죽었다. 아, 까비.
졸랐어 졸랐어 졸랐어.
Nice, nice, nice!
와, 이거 레킹이 그거 해줬다.
버티는 중, 버티는 중. 그냥 버티기만 할게.
아, 나 진짜 오래 버텼어.
까비. 그래도 많이 먹었다. 비비나, 비비나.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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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laughs> Nice, nice, nice. 진짜 좀만 비비면 나 갈 수 있어. 좀만 비비면 갈 수 있어. 라인 못 가, 라인 못 가. 나이스. 아이고.
어, 이거 이엠피 이엠피 터치 이거?
그러게.
아, 맞.
나이스.
미안해. 와가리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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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어, 뒤에. 맥필, 맥필.
아, 저거 아 저거 아, 필인데.
아, 필인데, 네.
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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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사. 루시오 낙사. 나 맥클 낙사.
나이스. 나이스. 이거 유튜브가 아니구나. 리얼.
아, 이거 라이프 라이프.
어, 뭐야, 뭐야. 나이스. 리장 타워가 루시우에게 미치는 영향. 여기, 여기, 솜브라 들어왔다, 솜브라.
어, 뭐야, 용.
라인 뛴다.
한조도 컷, 한조도 컷. 라인도 컷.
어, 나이스. 아, 이거 안 와주면 안 되는데.
솜브라 필. 애들 해킹 막아줘. 오! 내가 해킹 당하겠는데? 나이스. 전 궁 뿌리고 죽었다. 거점, 거점. 나이스.
자, 세 번!
나이스.